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현직 변호사가 직접 답변해드리는 음주운전 Q&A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항소 중으로 모든 게 조심스럽고 조언과 궁금한 게 많아 글 써봅니다. 제 가족이 현재로부터 20년 전에 단순 음주단속으로 벌금형, 2021년도 타인의 신고 0.083% 집행유예 2년, 2024년 10월 음주단속 0.083% 숙취운전으로 실형 10월 선고받아 항소 진행 중입니다. 숙취운전 치고는 0.083%라는 수치가 높긴 하지만 해독이 좀 느린 편입니다. 출근하다 숙취운전으로 걸려 억울한 마음에 채혈을 했는데 채혈 결과 0.1% 나와서 0.1%로 사건 접수되고 판결까지 되었네요. 당시 경찰관님이 혈액 측정 시 더 낮게 나올 수 있으니 해보라고 지속 권유했다고 합니다. 이번 사건이 20년 전 벌금형까지 3진인가요? 아니면 10년이 훨씬 넘은 건 가중처벌 대상이 아니니 2진인 걸까요? 너무 헷갈려 머리가 아프네요. 안에 있는 제 가족을 생각하니 하루하루 참 답답합니다. 이번 사건이 2진인지 3진으로 판단되는지 궁금합니다. 검사가 항소심에서 1심보다 낮게 구형하는 경우도 없겠죠? 변호사님께서 반성문 5장으로 충분하다 하시긴 했는데 더 써야 좋겠죠? 돌아보니 1심 때는 탄원서 두세 장에 반성문 한 장 말고는 아무것도 안 하신 것 같더라고요. 항소심 때는 1심보다 많이 준비한다고 했는데 도움이 될런지. 처벌 조항은 이진아웃 처벌 조항이 적용되지만 실형 여부를 결정함에 있어서는 삼진아웃이라고 생각하고 처벌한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겉으로 볼 때는 이진아웃으로 처벌하는 것처럼 되어 있고 서류를 봐도 이진아웃 처벌로 되어 있지만 실제 처벌은 삼진아웃자에 준해서 처벌한다는 뜻입니다. 아니 변호사님, 삼진이면 삼진, 이진이면 이진이지 처벌 형식은 이진인데 처벌 시체는 삼진이란 게 무슨 뜻인가요? 이건요, 기존 삼진아웃 처벌 조항에서 이진아웃 처벌 조항으로 처벌을 강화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착시에 불과해요. 과거 때는 삼진아웃인지 아닌지 엄청 따져서 삼진아웃이면 강력 처벌했거든요. 근데 이진아웃으로 강력 처벌하는 조항이 시행되면서 삼진이냐 아니냐를 따질 필요 없이 이진만으로 강력 처벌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했어요. 따라서 이진을 기반으로 해서 순수 2회 적발인지 순수 3회 적발인지 여부를 기준으로 재판장이 자유롭게 처벌 형량을 정할 수 있는 바탕에서 최종 처벌을 결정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재판장이요, 일단 너는 이진아웃 처벌 조항으로 강력 처벌할 수 있는 기준이 충족돼 있어. 그런데 내가 사건 기록 보니까 너는 지금 음주운전을 3번째나 했네? 두 번부터 강력 처벌하는 법이 시행되고 있는데 3번이나 했어? 두 번째는 집행유예 처벌이고? 그럼 어쩔 수 없어. 이번에는 실형 선고할 수밖에 없지. 처벌 형량은 징역 10월이야 라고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결국 삼진으로 처벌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주운전 사건에서 간혹 1심보다 낮게 구형하는 사례가 있긴 있는데요. 다만 이 사건은요, 해당되지 않습니다. 검사가 항소심에서 1심보다 낮게 구형하지 않고 항소 기각해 주십시오 라고 구할 거예요. 그럼 어떤 사건에서 검사가 낮게 구형을 하느냐? 보통 음주운전 사고 사건에서만 그렇게 합니다. 예를 들어 음주사고 내 피고인이 1심 판결 선고 시까지 피해자와 합의 못했어요. 그래서 검사는 징역 3년 구형했고 재판장이 징역 2년 선고하고 구속했습니다. 그런데 항소심에서 피고인이 피해자하고 합의를 했네? 그럼 검사가 항소심에서 재판장한테 징역 1년 6월로 선고해 주십시오 라고 감형 구형할 수 있어요. 피해자와 합의를 했는지 여부는 처벌 형량 정할 때 매우 중대한 양형 요소니까요. 이런 케이스 제외하고 음주운전 사건에서 검사가 항소심에서 감형 구형한다? 그런 케이스는요, 사실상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그렇다고 반성문 작성을 포기하거나 다른 양형자료 준비를 포기하면 안 돼요. 검사는 구형량을 안 낮춰줘도 항소심 재판장은요, 자기가 임의로 감형 선처 베풀어 줄 수 있으니까요. 반성문도 5장보다 더 꾸준히 작성하시고 1심에서 안 했던 양형자료 열심히 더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확률상 낮아요. 항소심 인용률이 20% 미만이라는 현실을 고려하면 쉽지 않습니다. 항소 기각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질문 내용에서 제 눈에 띄는 것이 하나 있었거든요. 2021년 집행유예 판결. 이거요, 꼭 선임한 변호사님한테 검토해달라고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위헌결정난 윤창호법 처벌받은 것 같거든요. 재심에서 감형받을 가능성이 있어요. 만약 집행유예 판결을 벌금형으로 변경한다면 이번 실형 선고받은 사건에도 긍정적인 영향 미칠 수 있습니다. 더운 밥 찬밥 가르쳐진가요? 그러니까 항소심 판결에 영향을 조금이라도 끼칠 수 있다면요, 재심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거 한번 꼭 확인해 보십시오. 그래야 항소심에서 집행유예로 선처받을 가능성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1차 적발 사건 정확히 언제 적발된 건지는 꼭 확인하십시오. 만약 2006년 6월 1일 이전 적발 사건이면 과거 삼진아웃 시절에도 적발 횟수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법리도 같이 주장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 이진아웃 사건인데 2005년 1차 적발, 2024년 2차 적발된 사건 집행유예 선고받고 왔어요. 항소심 진행해서 벌금이라고 제가 감형받은 사례가 있거든요. 2005년 사건은 국법에서도 횟수에 포함 안 시켰다, 그 법리 주장하니까 재판장이 그 부분도 어느 정도 일리 있다 라고 인정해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항소심 판단 요소들, 1심과 다르게 입증 가능한 새로운 사정들 꼭 만들어서 주장하시고요. 마지막 감형 선처 한 번만 해달라고 한번 부탁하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기를 눌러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여기를 눌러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